자, 지금 감자를 갖다가 삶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먹을 건 아니고요. 내일 낚시를 가게 되면 떡밥 대신에 감자를 한번 먹이로 한번 사용해 보면 어떨까 싶어서 지금 삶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르신들 보면은 많이 사용도 했다고 하는데 저도 어렴풋이 기억이 나긴 나지만은 한번 어떨지 궁금해 갖고 한번 이제 삶아서 으깨서 한번 물성도 보고 제가 한번 조절할 수 있는 부분 조절해서 요걸로 한번 낚시를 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다 삶아졌고요. 요걸 갖다가 이제 포크를 이용해서 한번 으깨 보고요. 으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한번 손합을 갖다가 조금 줘서 떡밥 크기로 한번 이제 해볼 건데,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여기 물에 들어가서 어떤 현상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비중은 물보다 좀 작아서 일단 떠오르는데, 자, 이게 가라앉는다 그러면 이렇게 잘 풀어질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집어 효과도 있고 잘 먹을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샤롯데입니다. 오늘은 여기 포천에 위치한 직둥이 낚시터인데요. 오늘은 가슴을 갖다가 설레이게 만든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일반적인 낚시는 아니고요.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감자를 쪄 갖고 왔어요. 그래서 한번 향붕어도 정말 감자를 갖다가 잘 먹을까 한번 궁금증이 생겨갖고, 예전에 노지에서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향붕어는 즉 양어장에서는 감자를 갖다 지금 먹을 수 있을까, 잘 먹을까, 또 입질 표현이 있을까, 등을 한번 알아보려고 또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한번 나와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처음에는 그냥 감자를 써보고요. 점성이 이제 자꾸 실험해 보니까 잔분이 좀 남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생긴다고 하면 약간 이제 글루텐 을 조금 섞어 갖고 한번 점성 있게 잔분이 남아 있게 해서 한번 실험을 갖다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결과가 어떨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 오늘은 외대로 감자만 사용해서 다른 떡밥에 영향을 받지 않게 감자만 사용해서 정말로 입질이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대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사용 편대는 강선의 합사 편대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바늘은 새로 쓰고 있는 43의 표 그 43의 삐뚤이 바늘입니다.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한번 조금 더 사용해 보고 결과를 갖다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감자로 지금 이제 첫 수를 했습니다. 글쎄요. 좀 기다려 봤어요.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나이스! 오, 예. 와, 이번에도 <laughs> 잘 올려줍니다. 근데, 크기는 큰 것 같지는 않고요. 자, 싱싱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얼마나 빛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궁금해서 한번 해보는 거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입질은 계속 계속 들어오는데, 지금 이제 조금 변화를 주면서 떡밥 크기도 좀 다르게 해가면서, 표현이 나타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도 궁금합니다. 양어장에서의 향붕어가 과연 감자를 지금 또 먹을까, 잘 먹을까 <laughs> 궁금합니다.
안착되기 전에, 바닥에서 조금 떠 있는 고기가 받아먹은 것 같고요. 나이스. 이야, 이거는, 아, 이쁘게.
촛불 2개, 육개장 하나 나왔어요. 2개, 육개장 하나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좀 큰 놈이 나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그냥 방생이 됐네요. 자, 찐감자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찌올림이 솔솔하게 잘 올라와요. <laughs> 그렇게 폭발적이진 않아도 뜨문뜨문 아이들이 잘 올려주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뭐 감자만으로 해갖고 이렇게 했을 때 재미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야. 오, 안 나와. 이야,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쁜 붕어가 나왔습니다.
나이스. 오우, 예. 감자 잘 먹습니다. 자, 나이스. 오, 야. 아, 나이스. <laughs> 감자 잘 먹어. <laughs> 잘 먹어. 근데 좀 크지 않아서 그렇지. 아, 이 마지막이었는데 감자가. 자, 여기까지가 2시간 반 동안에 감자로 했던 조과입니다. 그런대로 마리수 좋아요. 이번에는 어분으로 해서 한번 지켜볼게요. 네, 지금 이제 시간이 1시, 2시간 반 정도 감자를 가지고 낚시를 해봤습니다. 지금 시간 마리수가 12마리 정도 됐는데, 괜찮아요. 의외로 잘 먹은 것 같아요. 굉장히 기쁩니다. <laughs> 아무튼 뭐 노지에서도 많이 사용하니까 그런 것 같았고, 그런 것 같고요. 향붕어도 마찬가지로 감자 잘 먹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양어장에서 권장하고 싶지는 않아요. 입질 폭이 그렇게 뭐 자주 있는 건 아니었지만은 일단은 뭐, 자, 그런대로 잘 먹고 잘 올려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한 2시간 동안 한번 어분으로 해서 어분의 조과 또 찌표현은 어떤지 한번 잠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자, 어분으로 간 다음에 첫수인데요. 어분은 찌올림이 첫 번째 올려주는 게 굉장히 뭐 하늘을 찌를 듯이 올려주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좀 더 해보고.
그래서 찌는 참 잘 어울리는데. 자, 자, 이렇게 해서 오후에 떡밥으로 한번 낚시를 해봤을 때 조황입니다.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시간이 3시 45분입니다. 앞쪽에서는 감자를 갖다 한번 써봤고, 뒤쪽에서는 이제 떡밥을, 어분 떡밥을 한번 써봤는데, 마리수, 즉 조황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감자만 썼을 때, 아, 막 어분을 쓰면 더 잘 나오겠다, 뭐 막 그랬었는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고, 감자 잘 먹은 것 같아요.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은 뭐 계속 쓸 건 아니고, 제가 궁금해 갖고 예전에 이제 저희 아버님도 노지 낚시 하실 때 감자 쓴 기억이 나갖고 한번 어떨까 싶기도 해서 한번 써봤습니다. 실질적으로 감자는 뭐 다른 걸 갖다 섞어서 많이 쓴다고 하는데, 저는 감자만 써봤고, 조금 잔분이 마찬가지로 빨리빨리 떨어지고 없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떡밥을 갖다가 자주 갈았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 그렇고, 일단은 오늘 뭐 재밌었고요. 마리수 조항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크게 차이는 없다. 감자도 향붕어가 잘 먹는다. 아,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이번 한 번으로는 뭐 결정 지을 수 없지만은 이번 잠깐 낚시했을 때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저 재밌는 걸로 해서 또 낚시 영상 또 보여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타키온하고 재밌는 영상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